안녕하십니까, 파미남입니다. 자, 사기꾼들입니다. Send Pi, 파이코인을 먼저 보내라. 자, 사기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파이코어팀의 공지사항과 그리고 대한민국 파이맵 출시, 그 다음으로 이제 대한민국 그 파이코인 노드 숫자가 10만 명을 돌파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메인, 이 파이코인 거래시 사기꾼들이 점점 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주의점 말씀드리고, 그 사기꾼들이 많이 출현함에 따라 중개자인 그 에스크로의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당연하게 파이 에스크로가 피스코라는 이름으로 출현, 이 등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이코어팀 공지 보고 가겠습니다. 이 새로운 공지인데 뭐 공지사항이 6시간 전에 나왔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다 알던 내용이에요. 이제 12월 이제 백서를 다시 한번 더 이제 상기시키는 그런 공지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파이 네트워크 공식 블로그 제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거 제가 저기 한두 번 했던 그거죠. 이거 이 백서 이거 보려면 며칠 걸립니다. 개략적으로 훑어보는데도 이거 한두 시간 걸리죠. 자, 시간 나시는 분 보시면 되고요. 자, 파이코어 팀의 이 공지사항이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 어벤져스님께서 두 번째, 자, 이거 파이맵이 출시가 됐습니다. 파이맵, 파이 maximalist 파이. 자, 파이맵이 출시가 됐어요. 자, 이렇게 대한민국 파이맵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전국 어느 지역에 계시든지 간에, 저는 이제 인천이니까, 자, 인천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인천 시점에, 자, 이쪽에는 이제 파이택시가 있죠. 파이택시. 그 다음에 이제 부천 이 송내 쪽에는 이제 프루덴트 외형 복원, 자동차 그 뭐라고 그러죠? 그 인테리어 하는데, 그쪽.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모터시티. 자, 어제 이제 현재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자, 우리가 알고 있던 데 웬만한 데 다 나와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해가지고. 어찌됐든 요 파이맵을 그 누가 만들었느냐. 자, 한국의 친구, 그 도비, 이 도비님께서 이제 파이맵을 만들어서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계속 할 거라고 합니다. 이거 깔아놓고 사용하시면 아주 굉장히 좋겠죠. 우리 그 파이코인 팀 그 재단이나 이런 데서 있으면 우리 도비님한테, 이런 분들한테는 뭘 줘야 된다? 표창장.
표창장 멋있게 만들어서 파이코인 자 1만 개씩 이렇게 선물로 해서 이런 분들한테 저기 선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파이코인이 더 많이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파이 뉴스 몇 개 보고 갈까요? 이제 뭐 워낙 많으니까 여기 전세 이거 뭐 여기 어디죠? 이거는 베트남, 필리핀, 이거 뭐 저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이 파이코인은 무조건 돈입니다. 돈, 돈. 이 엄청난 돈이에요. 계속 올라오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싶은 것은 이 노드 숫자. 지금 전 세계 지금 10만 명 돌파했습니다. 이 10만 개의 노드 숫자라는 것은 기존에 있던 모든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 포함해도 제가 알기로는 10만 개 안 됩니다. 노드 숫자가. 자, 파이코인이 이제 노드 숫자로 이제 전 세계를 씹어 먹었다. 자, 1등입니다. 1등. 다른 곳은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pioneer들이 숫자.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보면은 이제 제가 오늘 마지막이 될 거 이제 사기꾼들. 자, 사기꾼 기록실도 있고, 이거 뭐 파이파파에서 사기당한 분의 글입니다 해가지고 올라와 있죠. 이거 뭐 800개인데 400개 미리 보내주고 해주겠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기꾼들 지갑 주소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언제 이걸 확인을 합니까? 그죠? 이거 일일이 이거 수시로 업데이트 한다고 그러죠. 이거 지갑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서 사기를 100% 이제 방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기 방지는 불가능하다. P2P 거래에서 사기 행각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직거래, 직접 만나서 거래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이제 그 마켓플레이스, 파이코인, 이 파이체인몰이나 바타몰 이런 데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나왔잖아. 이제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이 에스크로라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또 이제 피스크로라는 이런 여기 앱이 또 생깁니다. 바로 생겨요. 필요한 거는. 왜? 돈이 된다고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막 몰려들죠. 그러면 그 사기꾼을 이제 방어할 이런 피스크로 같은 앱들이 생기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Called PiScrow, which is offering escrow services for the peer-to-peer. And this is fantastic. You can create an escrow. When the seller
자, 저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 같아요. 제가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사기 방지를 위해서는 피스크로 이런 게 필요하다. 한번 눌러볼까요? 파이 브라우저. 이거 이제 저기 그 스마트폰에서 눌러보면 있습니다. 여기 에스크로 생성 같은 거 다 있죠. 뭐 에스크로 생성해서 근데 저런 거 지금 이거 막 누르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아직 그 파이 코어팀에서 이렇게 그 인증된 그런 그 앱이 절대 아닙니다. 뭐 파이 코어팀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파이 앱이 아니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건 파이 앱이 아닙니다. 파이 우리가 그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상에 여러 가지 수많은 앱들이 있지만 요거는 이제 정식 앱이 아닙니다. 제가 파이펫 하고 있지만 파이펫은 이제 파이체인몰 거고 요 앱은 아직까지는 글쎄 제가 이거 설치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기꾼을 피하려다가 오히려 또 다른 또 사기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자, 진짜 못 믿는 세상입니다. 그래 이제 사기꾼도 조심하고 우리 파이코인은 무조건, 자, 무조건 1등입니다. 전세계 1등을 가는 그 파이코인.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제도 한 700만원 이상 벌었고 오늘도 보니까 이틀 연장 그 노드가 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도 700만원 정도는 제가 벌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시간이라도 놓치면 아깝죠. 자, 제때 제 시간에 번개 버튼 클릭 잘 하셔가지고 자, 다 같이 무조건 부자가 됩니다. 자, 이 시대의 흐름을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죠? 자, 느낌이 옵니다. 무조건 부자가 됩니다. 번개 버튼 잘 클릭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